자, 지금 촬영 중이야, 자기야.
한국 음식 중에 뭐 제일 좋아해요?
불고기도 맛있지만 저는 핫도그도 맛있어요. 핫도그 그 케첩 많이 넣으면 맛있어요.
핫도그! 핫도그 한국 거예요?
핫도그 한국 거 아닌가요?
이름 자체가 영어인데요?
칠성시장에 핫도그 파는데 그 핫도그 아줌마가 정말 케첩 많이 줘요.
찍힌 건가? 어, 찍, 동영상이야?
동영상이네. 어. 그래?
근데 우리 무슨 공원인지 내가 모르겠다.
공원이 어딨어?
공원 있을까?
사랑행.
안녕. 여기 공원 이름이 뭐지?
음...
영대 공원.
영대공원. 영공.
영공입니다, 여기가. 보이시나요?
너밖에 안 보여요.
남매집.
여기 남매 집이라고요?
남매 집이 아니고 남매지요.
네?
난, 남, 남쪽의 남, 매실의 매, 지, 영희의 시.
네? 네. 남매지.
Yes.
끝이에요?
Yes, 남매지.
여기 남매지랍니다.
네.
자, 지금부터 보이 소리 내보겠습니다.
<gasps> 그 유명한 물소리 이영기 선생님.
슈.
어, 침 나왔는데요?
맛있어.
응.